네, 안녕하세요. 사활클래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런 문제를 가져왔는데요. 자, 이 흑을 살리는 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세모친 돌은 뭐 어떻게 두더라도 두 집 모양이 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 두 집이 나와야 되는데 따로 두 집 모양이 절대 안 나오게 되어 있죠. 이쪽을 두더라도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되면은 결국엔 두 집이 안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쪽에서 수를 내야 된다는 건데 문제는 지금 이 두 점이 걸려 있다는 겁니다. 자, 두 점을 받게 되면은 요거는 유명한 사활이죠. 이렇게 그냥 내려버리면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고 젖히더라도 뒤로 이어서 살게 되기 때문에 이 두 점까지 어떻게 두 점을 살리면서 이걸 잡던지 아니면 두 점을 버리면서 이 안에서 살던지 하는 방법을 한번 강구를 해봐야 되거든요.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일반적인 맥점은 어디가 떠오르신가요? 이 모양 같은 경우는 혹시 이 모양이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네, 붙이고 이렇게 넘어가는 맥점. 이게 굉장히 이제 보편적인 맥점인데 단수 치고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 두 점이 먼저 잡히게 됩니다. 두 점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이거는 실패가 되겠죠. 일단은 이렇게 두는 것은 안 되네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쪽을 먼저 두는 것도 이렇게 늘어버려서 이렇게 돼버리면은 안 된다. 여기서 가끔 이렇게 실수하는 분들이 저 많이 봤거든요. 기원이나 이런 데서도 많이 이제 실수를 하셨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젖히는 수가 좋은 수라서 이건 안 되게 됩니다. 막으면 이렇게 끊어버리고 이으면 뒤로 단수치고 이렇게 놓아가지고 잡히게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그냥 뒤로 있더라도 그냥 이렇게 치중 가고 막을 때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이건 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모양의 맥점은 원래는 흑도 붙이고 두는 것이 맥점이고요. 백도 이렇게 두는 것이 맥점이다. 그래서 완벽하게 살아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붙이는 것도 안 되고 여기 느는 것도 안 되네요. 그러면은 어떤 걸 생각해 볼까요? 자, 여기서 엄청 유명한 맥점이 있는데 이렇게 젖히는 것이 먼저 맥점입니다. 그리고 여기 젖히는 거, 그리고 치중 가는 거, 세 가지 정도가 대표적인 맥점인데요. 자, 여기 젖히는 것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젖히는 것이 뭔가 좀 언뜻 보면은 좀 좋아 보여요. 만약에 백이 이걸 잡는다면 이렇게 뒤로 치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뒤로 치고 이렇게 단수 치고 뒤로 쳐버리면 요 패를 만약에 백이 지게 된다면 이어도 단수 쳐가지고 잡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백이 이렇게 잡지 않고 어떤 좋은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는 이렇게 늘면은 안 됩니다. 늘면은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어서 붙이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예요. 먹게 되면은 먹여쳐서 똑같아지고요. 백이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막게 되면 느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을 수밖에 없는데 늘어서 역으로 이 백이 다 잡혀버렸죠. 그래서 2로 늘게 되면은 3으로 붙이는 엄청난 묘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 칸 뛰는 수가 묘수입니다.
그러면은 흑이 만약에 뭐 단수 치고 있거나 하게 되면은 그냥 잡아서 안 되고요. 여기서 그냥 이걸 늘게 되면 이렇게 막아서 살아있겠죠. 그렇다고 여기를 먼저 젖혀가지고 좀 어렵게 만들어도 그냥 가만히 있는 수가 좋은 수라서 두더라도 막아버리면 결국에는 백이 살아버리게 된다. 그래서 여기 젖힐 때 한 칸 뛰는 묘수가 있기 때문에 이 모양은 결국엔 되지가 않는다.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차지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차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거는 다른 것은 잘 안 되는데 백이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올라오더라도 이렇게 젖혀서 여기를 젖혀야 되는데 잡으러 오려면 여기를 젖혀가지고 잡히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는 수가 있다. 만약에 이렇게 해서 버틴다? 그러면은 막고 이렇게 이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흑이 늘면은 여기를 단수 쳐가지고 살아버리면 되고요. 늘어도 되고요. 흑이 여기를 두게 된다면 젖혀가지고 결국에는 흑이 안 되게 되겠죠. 그래서 일로 먼저 치중하는 것도 안 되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요수가 남아있는데 요수 같은 경우도 백이 여기서 까딱하면은 이상해지게 됩니다. 여기서 백이 만약에 여기서 그냥 이걸 잡게 되면은 끊어놓고 돌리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또 패가 되겠죠. 패가 되면 안 됩니다, 백은. 자, 그럼 백한테 어떤 수가 있을까요? 만약 이걸 그냥 막는다면 젖혀서 딱 걸렸습니다. 아까는 호구 쳐서 괜찮아 보였는데 지금 여기 밀고 들어가는 수가 있죠. 있고 이렇게 둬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럼 백은 무슨 방법이 있을까요, 여기서? 백은 여기서 가만히 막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자, 흑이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게 된다면 그냥 막아서 단수 치면은 이어서 안 돼서 먹여치는 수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먹어주면은 이렇게 둬서 걸렸지만 그냥 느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흑이 안 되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굉장히 묘수처럼 보이는 수가 있는데 뭐 이런 수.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는 수가 좋은 수라서 안 됩니다. 넘어가면 먹고 이쪽을 두게 되면 이쪽을 막아서 흑이 잡혔기 때문에 안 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붙이는 수가 좋은 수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이렇게 그냥 가만히 막아서 넘어가더라도 그냥 이렇게 잡아버리면 여기가 자충이 되면서 안 되게 됩니다. 이야, 여러 가지 변화, 굉장히 어려운 문제죠, 생각보다. 그러면 이 문제의 정답은 과연 어디일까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 간단한 젖힘에 숨어 있습니다. 젖히게 되면은 호구 쳐서 이거는 기본적인 모양 아니냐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게 치중 가더라도 젖혀서, 그러면은 흑이 여길 이제 나가서 파워에서 잡으러 온다면 여길 막아서 이 흑 세 점이 잡히기 때문에 결국에 안 되겠죠. 그렇다고 이쪽을 둔다면 이렇게 둬서 간단하게 안 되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치중 가는 묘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최선의 정답은 백은 이렇게 맞고요. 흑은 이렇게 넘어가고 백은 이렇게 잡고 그 다음 여기를 이제 패로 쏙 들어가서 이게 서로 최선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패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백이 만약에 이걸 안 두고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흑은 여기서 가만히 쑥 들어갑니다. 그럼 잇고 흑이 넘어갑니다. 그럼 백이 이제 이렇게 쏙 들어가겠죠. 여기서 수상전이 안 되네. 흑이 이쪽도 자충이고요. 먹어서. 그죠? 이쪽도 안 되고 이쪽도 못 들어가기 때문에 뭐 어떻게 두더라도 먼저 잡혀서 이거는 끝난 거 아니냐 라고 착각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여기 있는 좋은 수가 있습니다. 와, 바둑에서 참 신기한 모양인데요. 이거는 후절수 모양이죠. 백이 이렇게 늘더라도 이제 뒤로 있습니다. 자, 백이 치면은 뒤로 치는 좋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은 여기서 먹게 될 수밖에 없는데 뒤로 끊으면서 이 백 전체를 다 잡아서 결국에는 깔끔하게 살아가는 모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첫 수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죽음은 젖힘에 있다. 그 다음 호구 쳤을 때 이렇게 치중하는 수가 좋은 수다. 백이 막아놓고 이렇게 둬가지고 이렇게 둬서 이제 패를 하는 게 정상적이고 이게 서로의 최선인데 백이 여기를 안 막아놓게 되면은 여기를 하나 찔러놓고 넘어가서 잡으러 올 때 뒤로 있는 수가 좋은 수다. 빠지고 잇고 치고 끊고, 네, 이렇게 둬가지고 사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어려우셨죠? 이 문제를 깔끔하게 풀 수 있다면 무조건 5단 이상의 실력을 가지고 계신 겁니다. 실제로도 거의 연구생 정도의 실력이 돼야지 이런 문제를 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문제는 여기까지 해드리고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